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용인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단지가 어디인가요? 물어보신다면 오늘 나와 있는 이 현장을 저는 추천드릴 것 같아요. 여기는 총 130여 세대로 조성되는 단지이고요. 이미 1, 2차 분양이 성황리에 마쳤고 입주민들의 그 만족도도 굉장히 높아 평판이 좋은 현장입니다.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타입은 13억대, 15억대, 오늘 보여드릴 25억 타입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 보실 타입은요, 주택 내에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대지는 전용이 134평, 도로는 30평, 총 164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주차장 포함해서 총 166평입니다. 침실 5개와 욕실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당이 2개인 대형 고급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단지형 LPG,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쓰고 있는데요. 향후 도시가스와 오폐수 직관이 들어올 예정이라서 제반 사항도 앞으로 완벽해질 것이고요. 개인 사우나 시설도 넣어드렸고 자쿠지까지 들어갈 예정입니다. 기흥 호수공원은 1.5km, 이마트 2km 정도라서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용서고속도로 청명 IC가 1.1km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 강남 기준 평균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초중고 학교를 보내기가 굉장히 수월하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 구경하러 가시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보여드릴 주택 앞으로 나와봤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6m로 양방향 교행 편안하게 잘 확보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집은 이렇게 프라이빗한 끝에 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집은 앞쪽에 이 회차 구간을 여유롭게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쁘게 조경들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대문은 여기에 설치되어 있고 옆에는 택배 보관함 되어 있어요. 주차는 이쪽으로 이제 하시게 되는데요. 안에 들어가서 주차 공간 확인해 볼게요. 주차장 면적은 27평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주차선이 4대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왼쪽에는요, 마당으로 올라가는 이제 출입문 앞쪽으로 공간이 꽤 넓거든요. 좀 작업 도구라든지 것들을 좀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실내 내부로 연결되는 출입문이 있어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바로 연결이 되고요. 계단으로도 1층 거실 쪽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마감이 대리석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필요하시면 신발장이라든지 원하는 가구 제작이 가능하십니다. 저는 다시 밖으로 나가볼게요.
자, 다시 주차장 쪽으로 나왔는데요. 혹시라도 지층에 스크린 골프라든지 멀티룸 공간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요 가운데 공간을 벽으로 마감을 하고 이 공간에다가 만드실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마당을 한번 보러 들어가 볼게요. 주차장에서 마당 쪽으로 이동할 때는 이제 출입문이 하나 더 있고요. 앞쪽에는 대문으로 이제 들어가실 수 있는 동선이 마련됩니다. 그리고 계단도 경사가 완만해서 다니실 때 불편함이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당 보러 올라가 볼게요. 네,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오시면요. 바로 앞쪽에 전실 현관문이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마당이 마련돼 있어요. 건물 앞쪽으로는 다니시기 편하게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잔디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동향이고 이 정면으로는 남향이거든요. 하루 종일 해가 좀 잘 드는 마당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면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입식으로 사용하시기 편하게 수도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약간의 좀 조경을 만들어 놨어요. 예쁜 소나무 식재해 드렸고요. 가운데는 중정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자, 픽스차 앞쪽으로 약간의 2인 테이블 정도 두시고 그냥 한가롭게 좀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실내 내부는 어떤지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이제 전실을 살펴볼 건데요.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벽과 천장은 화이트 도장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 마감 정도만 된 상황이라서 가구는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서 들어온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쪽 양쪽으로 신발장이 넉넉하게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좀 이렇게 넓은 복도 공간이 있어요. 보시는 위치에서 왼쪽에는 게스트 화장실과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신발을 갈아 신고 들어오시면요. 바로 측면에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요. 사이즈는 적당하고요. 텍스처 질감이 돋보이는 타일을 마감을 했어요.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팬트리 공간인데 면적이 작지가 않아요. 여기에 시스템장이나 아니면 뭐 붙박이장이나 필요한 가구들을 쫙 짜드릴 거예요. 이쪽에 이제 CCTV 단자라든지 차단기가 깔끔하게 마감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오시면은 중문이 있는데요. 가서 중문 위치 확인해 드릴게요.
자, 중문은요, 제가 서 있는 이 위치로 자동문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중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왼쪽에 다이닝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넓은 주방과 거실이 LDK 구조로 있습니다. 1층 면적이 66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대형 거실과 멋들어진 주방, 다이닝 공간에 마스터룸까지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이쪽 길이는 거의 6m고요. 거실의 폭은 7m예요. 마감도 굉장히 깔끔해요. 바닥은 1200에 600 포세린 타일이고요. 벽과 천정은 화이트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조명도 굉장히 호불호 없이 깔끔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 창호와 같이 한눈에 보이는 거실 view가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는 위드지스사의 알루미늄 창호를 썼는데요. 이게 단열 성능이 굉장히 우수한 제품이에요. 마당이 1층과 2층 이렇게 두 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망도 막힘없이 훌륭한 view를 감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맞은편에는 지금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에 가구가 들어오기 전입니다. 계약자의 취향과 그다음에 선호도를 반영해서 설계 미팅을 하시게 돼요. 11자 구조, 디귿자 구조 원하신 대로 마련을 해드릴 거고요. 주방의 가전은 최고급 사양으로 들어갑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싱크볼이나 홈바라든지 원하시는 구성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대형 아일랜드 들어갈 수 있도록 배관 작업 맞춰놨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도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면적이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쪽 공간에는요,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싱크볼과 세탁기 건조기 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게끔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확보해 놨어요. 이쪽에 추가 냉장고를 두실 수도 있어서 콘센트 시공해 놨고요. 중앙으로는 배관 작업이 다 돼 있어서 싱크볼이라든지 상하부장 넉넉하게 두실 수 있습니다. 계단 아래 공간도 막지 않고 다 비워놨어요. 추가적인 팬트리 공간처럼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다이닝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 옆에 이렇게 넓은 다이닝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위쪽에 에어컨 따로 시공되어 있고요. 식탁은 8인용에서 10인용 정도의 큰 식탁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바로 옆에 중정view가 마련되거든요. 자, 여기 중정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지금은 마감이 완벽하게 된 상황이 아닌데요. 여기에 아주 특별한 공간이 마련될 거예요. 하늘이 보이는 노천탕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멋들어진 자쿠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1층에는 마스터룸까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마스터룸 가는 동선에는 여기에 엘리베이터가 시공될 예정이고요. 그 옆에 계단실이 있어요. 제일 안쪽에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이제 마스터룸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침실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까지 면적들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벽면에 마감재가 바뀌었어요. 영상에서 보셨을 때는 약간 대리석 느낌이 나실 텐데 이게 사실은 최고급 사양의 실크 벽지예요. 조명이 비춰졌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컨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각 모서리마다 전열 교환기도 빠짐없이 잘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면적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요. 이렇게 부부가 편안하게 two bed를 놓고 사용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녀가 있으시다고 하면 패밀리 사이즈의 침대를 두시고도 양쪽에 여유롭게 협탁 같은 거 두실 수 있게끔 면적이 아주 넓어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가 우리 집 중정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천탕을 시공하거나 중앙 예쁜 정원으로 꾸미셨을 때 안방에서 보는 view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장들이 쫙 들어올 거예요. 가구는 계약자의 취향에 맞춰서 색감이나 재질, 설계 미팅 때 진행을 하시면 그거에 맞춰서 쫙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는데 사이즈가 가장 진짜 역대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제일 안쪽에 조적 욕조가 마련되어 있는데 요런 지금 상판 같은 게 전부 다 대리석이에요. 그래서 한층 더 고급스럽고요. 여기에는 개인 사우나 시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 두 분 정도 그냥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면적이고요. 향긋한 편백향 너무 좋네요. 자, 그리고 전면에는 아주 와이드한 지금 세면대 설치돼 있어요. 그리고 거울도 예쁘게 달아주셨고 스프레이건이 있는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1층의 공간은 다 살펴봤는데요. 이제 나가서 2층 살펴보러 가볼게요. 자, 계단실을 통해서 이제 올라갈 건데요. 우리가 아까 주차장에서 봤던 공간이 이렇게 계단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계단도 대리석으로 좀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난간은 강화 유리 펜스 들어온다고 합니다. 자, 2층의 구성은 어떤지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 2층의 면적은 25.8평이에요. 서브룸 2개와 공용 욕실, 그리고 야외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여기에 설치가 될 거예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서브룸 어떤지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여기요. 서브룸들이 정말 크고 잘 나왔어요. 먼저 이 공간은요, 바닥 마감이 원목마루로 바뀌었고요. 우측편에 답답하지 않게 픽스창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큰 전창, 마당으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천정에 보시면 에어컨이 되어 있고 조명도 아주 깔끔한 다운라이트 방식으로 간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살펴보면 배관 작업이 되어 있어요. 작은 싱크볼과 쿡탑 마련되어 놓을 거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차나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자, 그리고 앞에 마당이 하나 더 있거든요. 한번 나가서 확인해 볼게요. 와, 2층에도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다는 거 굉장히 큰 장점 같아요. 게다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도 굉장히 뻥 뚫려 있고요. 이 공간뿐만이 아니라 이 옆에도 아주 여유로운 면적이 있거든요. 가운데 이제 터닝 도어가 있어서 바로 복도 쪽으로 다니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요, 전부 다 개발이 되지 않는 숲이기 때문에 이 view가 영구 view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방에서 또 연결되는 테라스인데요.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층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이에요. 자, 여기도 사이즈 굉장히 좋죠. 모양이 길쭉하기 때문에 공간을 좀 나눠서 쓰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테라스 나가는 전창이 시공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숲 전망과 하늘 전망 보실 수 있도록 반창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은 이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번 테라스는 어떤지 나가서 확인해 볼게요. 이 방에서 나오는 테라스는 오롯이 나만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한 테라스네요. 앞쪽과 측면에 전혀 세대가 없어서 아주 좋고요. 바닥은 여기는 썩지 않는 합성 데크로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예쁜 조경 심어놨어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보시면 약간의 잔디 지금 식재되어 있거든요. 이제 봄부터 푸릇푸릇하게 바뀌면은 여기 굉장히 view가 예쁠 것 같아요. 자, 여기는요, 1, 2층 모두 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높이를 높여서 수도가를 만들어 놨어요. 위쪽에서 설거지 같은 것도 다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에서는 그냥 호스를 이용해서 마당에 물 주거나 하시는 거 다 가능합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2층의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 확인해 볼게요. 네, 욕실은 면적이 넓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예쁜 탑볼 세면대, 일체형 비데, 샤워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확보돼 있어요. 파티션이나 부스는 아직 안 들어온 상태예요. 계약자가 원하시는 대로 시공해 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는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3층의 면적은 23평이고요. 서브룸 2개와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엘리베이터가 들어오는 위치는 바로 여기고요. 3층의 첫 번째 방부터 확인해 볼게요.
저는 이 집에서 이 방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지붕 쪽 보시면 층고가 이렇게 비스듬해서 아주 좀 유니크한 느낌을 주거든요. 가장 높은 곳이 3m 80이에요. 이 층고와 이 기역자 창이 어우러져서 개방감이 너무 훌륭한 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각 층마다 전망이 다 우수하다는 건데요. 특히나 이 3층에서 바라보는 이 전경은 어디에서 볼 수 없는 그런 view 같아요. 자, 방도 큰데요. 여기에는 또 미니 주방이 들어올 수 있게끔 설비 작업이 되어 있어요. 작은 싱크볼과 인덕션 설치가 될 건데요. 혹시나 나는 필요 없다 하시면 마감을 깔끔하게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뭐 붙박이장이나 다른 가구가 필요하시다고 하면 맞춤 시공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이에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이 방도 너무 예쁘죠? 여기에는 박공지붕 모양으로 높은 층고를 자랑하는 두 번째 방이 있어요. 에어컨은 이쪽 상단에 설치되어 있고요. 창이 무려 3면이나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고 너무나 밝고 화사한 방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약간의 발코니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답답하실 때 외부로 나갔다 들어왔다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아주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바라보는 view도 너무 환상적이고요. 이쪽 산view를 보시는 것도 아주 멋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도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욕실에는요, 좀 특별한 공간이 숨겨져 있거든요. 레진 세면대, 그리고 가운데 일체형 비데, 그 옆으로는 샤워 공간. 마찬가지로 혹시 부스가 필요하거나 파티션이 필요하면 넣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안쪽에요, 이렇게 좀 예쁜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뒤쪽에 view를 좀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차 한잔 하거나 와인 한잔 하면서 반신욕 하시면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요, 오늘 주택 모든 곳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실 25억 타입은요, 단지 내에서도 가장 고가의 형성된 세대예요. 계약자의 취향에 맞춰서 맞춤 시공해드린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현장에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